그건 바로 얼굴과 말투인데요. 여기에서 말하는 건 표정, 편안한 인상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저는 눈가 주름을 배우들이 숨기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인상을 좋아 보이게 하기 때문에 사실 사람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만큼 좋은 건 없잖아요. 미간 보톡스는 추천드립니다. 미간에 주름이 있으면 이렇게 인상 쓴 사람처럼 이렇게 여기 미소를 지을 때 여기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미간에 주름이 생기는 걸 방지하는 방법으로는 여기 저녁에 이렇게 로션 바르실 때 여기다 에센스 같은 거 뭐 이렇게 크림 이런 거를 조금 한 방울 올리시고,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잠깐 이렇게 포즈라고 해서 여백을 주는 것도 전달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좀 말투가 원래 무뚝뚝한 편이어서요. 안녕하세요. 사이좋은 엄마입니다. 우리 지난 영상에서 AI로 대체되지 않을 직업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간호사, 응급실 간호사, 응급실 의사, 외과 의사 또는 심리치료사, 임상심리사 이런 직업들이 있었어요. 이런 직업들의 공통점은 환자라든지 또는 어린 아이들, 이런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 비언어적인 것들을 캐치해야 하는 그런 능력들이 필요한 직업들이었죠. 감정을 다루는 직업에서 필요한 역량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얼굴과 말투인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얼굴은 잘생긴 예쁜 얼굴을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건 표정, 편안한 인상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말투도 따뜻한 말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좀 말투가 원래 무뚝뚝한 편이어서요. 또는 웃으면 어색해요. 이런 분들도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따뜻한 표정, 따뜻한 말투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좋은 표정은 무엇일까요? 밝은 미소와 따뜻한 눈빛, 잔잔한 <laughs> 눈가 주름에서 우리는 이 사람이 안전하고 편안한 사람이다라는 걸 느낍니다. 최근에 방송에서 이효리 씨가 보톡스 안 맞는다는 얘기하는 걸 들었는데요. 저도 요즘에 그런 걸 느끼고 있어요. 저도 이제 나이가 <laughs> 들어감에 따라서 얼굴에 주름이 약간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미간 보톡스는 추천드립니다. 미간에 주름이 있으면 이렇게 인상 쓴 사람처럼 약간 인상이 험악해지잖아요. 미간 주름은 오메가 사인이라고 해서 사람을 긴장시키고 마음의 문을 닫게 합니다. 그런데 웃을 때 생기는 눈가 주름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상대방에게도 편안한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드라마 같은 걸 볼 때 저는 눈가 주름을 배우들이 숨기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인상을 좋아 보이게 하기 때문에 팽팽하게 예쁜 얼굴도 좋지만 사실 사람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만큼 좋은 건 없잖아요. 말투도 중요합니다. 말의 내용보다는 그걸 어떻게 얘기하느냐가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공감하는 톤으로 이야기를 해야 하겠죠.
요즘에 AI 로봇이랑 대화하는 영상 많이 올라오던데요. 보면 AI들이 굉장히 많이 발전해서 대화도 잘 되고 공감을 해주지만 말투가
말 있으면 해.
근데 원래 좀 그렇게 싸가지가 없어?
아, 사가지. 그냥 피곤할 뿐이야. 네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네 할 말이나 해.
이렇게 좀 말투는 아직 따라오지 못하는 것 같아요. 똑같은 말이어도 응, 그래 라고 하는 거보다 어, 그래 라고 하는 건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결국 감정을 다루는 직업은 얼굴 전체로 말하는 거죠. 어떤 눈빛과 표정 그리고 따뜻한 말투에서 그 상대방이 치유를 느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감정을 전하는 능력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 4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거울 앞에서 표정 연습을 해보세요. 갑자기 웃으려고 하면 좀 어색하잖아요. 저는 거울을 자주 보진 않아요. 아침에 이제 나갈 준비하면서 선크림 바르고 <laughs> 할 때 한번 보고, 그 중간에 화장실 갈 때 손 씻으면 또 거울 보죠. 그리고 이제 저녁에 씻고 이제 닦으면서 거울을 봅니다. 하루에 한 4-5번 정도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거울을 볼 때 한 번씩 미소를 <laughs> 짓습니다. 사실 저는 아이들을 만나는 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어린이들은 피부도 굉장히 좋고 해맑잖아요. 계속 애기들 얼굴을 보다가 가끔 화장실에 가서 제 얼굴을 보면 화들짝 놀라요. <laughs> 너무 이렇게 노화가 느껴져서. 그런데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쁘고 못생겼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밝은 표정, 미소 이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울에 보고 손을 씻을 때 씩 웃어줍니다. 그러면 이 미소라는 것은 얼굴의 근육을 사용해서 이렇게 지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웃는 모양으로 주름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얼굴이 웃상이 되는 거고, 그리고 씩 웃으면서 단순히 공감하세요, 웃으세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laughs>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사실 이제 모든 직업이 그렇지만 사람을 대하는 직업에서 표정과 말투는 정말 중요한 것 같거든요. 우리 병원에 가보면 어떤 의사 선생님은 <laughs> 진짜 설명도 잘해주시고 다정하신데 어떤 의사 선생님은 의사가 안 됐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싶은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울을 볼 때 표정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울을 안 보고 하셔도 되는데요. 거울을 보고 있으면 어떤 게 근육이 쓰이고 어떤 표정이 어떻게 보이는지를 바로 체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녹화를 해보시면 더 좋겠지만 너무 부끄러우니까 거울을 보고 하도록 합시다. 눈웃음과 입꼬리 그리고 미간에 이완되는 느낌을 연습해 주시면 되는데요. 너무 얼굴이 어색해 또는 근육이 막 미세하게 떨리는 것 같아, 안 하던 걸 하려니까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여기 미소를 지을 때 여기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미간에 주름이 생기는 걸 방지하는 방법으로는 여기 저녁에 이렇게 로션 바르실 때 여기다 에센스 같은 거 이렇게 크림 이런 거를 조금 한 방울 올리시고 이렇게 여기로 전 여기 문질러 줍니다. 그래서 미간 주름을 방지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눈가 주름은 꽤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보톡스를 맞을 생각이 없습니다.
두 번째, 말투 녹음해서 들어보기입니다. <laughs> 너무 부끄러우신가요? 핸드폰으로 쉽게 녹음이나 녹화를 할 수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내가 말하는 거를 따로 하지 마시고 일상적인 상황에서 내가 얘기를 할 때 잠깐 녹음을 눌러놨다가 나중에 들어보시면 내가 생각보다 말투가 무뚝뚝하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안 그럴 수도 있고요. 말이라는 거는 속도나 억양 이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잠깐 이렇게 포즈라고 해서 여백을 주잖아요. 말에 빈 공간? 여백을 주는 것도 굉장히 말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주의를 몰입시키고 전달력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감정일기 쓰기입니다. 이 얘기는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사실 감정일기를 쓰고 있지는 않고 아침에 일과를 시작할 때 오늘 이제 어떤 것들을 할지 좀 적어보고, 그리고 또 어떤 걸 먹을지, 어떤 운동을 할지, 또 어떤 책을 읽을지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적어둡니다. 우리가 꼭 감정일기가 아니더라도 내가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기분이 어땠다라고 적는 것이 굉장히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그게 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해보시면 진짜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게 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좀 생각을 정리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마음을 좀 정리해주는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나의 감정을 짧게 기록해보거나 또는 그냥 내 생활 자체를 짧게 기록을 해봄을 통해서 거기에서 얻어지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감정을 적어주시면 더 좋은 게 감정 어휘가 풍부해지면 그걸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내 감정을 잘 느끼는 사람이 결국 상대방 감정도 잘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나를 알아야 하는 거예요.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게 결국 생활에 대한 만족도도 높이고 또 행복해질 수 있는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공감 훈련입니다. 공감은 훈련입니다. 왜냐고요? AI가 공감을 되게 잘한다라는 얘기 요즘 많이 들리시죠? 심리상담을 되게 잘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상담사들도 실제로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 결국 공감도 훈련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나의 단점은 AI는 실제 경험이라는 걸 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느끼지 못해요. 1950년대에 튜링 테스트라는 게 있었어요. 기계가 생각을 할 수 있는가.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스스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학습도 할 수 있죠. 현재는 튜링 테스트의 확장 버전으로 투머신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GPT 사용하실 때 가끔 답변 1과 답변 1을 양쪽으로 주면서 어떤 답변이 더 마음에 드는지 물어볼 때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두 개의 답변 중에 어떤 것을 우리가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 GPT가 그걸 가지고 또 학습을 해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공감을 연습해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실제 경험이 있기 때문에 AI보다 훨씬 더 깊은 공감을 할 수 있겠죠. 대화를 들을 때 내가 이 사람한테 뭐라고 해줘야 될까, 어떤 답을 주어야 할까를 고민하기보다는 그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생각하면서 그냥 들어보세요. 이 사람은 지금 어떤 감정일까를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고개를 끄덕이고 눈을 마주치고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기분일까를 생각해 보시면 그게 공감입니다. 결국 공감 능력, 좋은 표정과 말투는 갖고 태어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예쁘고 잘생기게 태어나서 좋은 환경에서 자라면 그런 게 습득될 수도 있지만 예쁘고 잘생기고 좋은 환경이 그거랑 꼭 일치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체크해보고 거기서 더 따뜻하고 편안한 인상, 좋은 말투를 가지게 된다면 우리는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겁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아직까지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 많이 있습니다. 당신의 공감 능력과 말투, 감정 표현력은 사라지지 않을 최고의 경쟁력이 됩니다. 눈웃음과 따뜻한 한마디, 공감하는 침묵, 이것이 AI 시대의 진짜 기술입니다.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